발리 최고의 일출을 만나는 방법, 킨타마니 지프 투어. 등산을 하지 않아도 발리의 대표 화산, 바뚜르산의 웅장한 풍경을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킨타마니 지프 투어는 전용 지프 차량을 이용해 바뚜르 산 주변을 달리는 투어 프로그램입니다. 화산 지형과 용암지대를 지나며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일출 포인트에서는 바뚜르 산과 호수가 한눈에 펼쳐지고 블랙라바와 블랙샌드 지역에서는 킨타마니만의 이색적인 풍경을 사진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. 새벽에 출발하는 일정이므로 따뜻한 옷을 준비하고 아름다운 일출과 화산 풍경을 담기 위해 카메라나 스마트폰도 잊지 마세요. 일출, 화산, 그리고 고요한 아침 공기까지 킨타마니 지프 투어는 발리의 또 다른 모습을 만나게 해줍니다.